안녕하세요. 권영호라고 합니다. 질문을 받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2014년식 엘피지 차량이고요. 서행 중 시동꺼짐 현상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험 사고 대차 담당을 하시는 것 같아서 차에서 잘 아실 것 같은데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 아는 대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이거를 참고해서 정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2014년식 엘피지 차량입니다. 서행 중 시동 꺼짐이다. 간헐적으로 시동 꺼짐 현상이 일어나네요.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1번 정차시입니다. 정차 그 순간 이렇게요. 순간 시동 꺼지는 일이 있고요. 두 번째는요. 지금 질문의 내용처럼 그 서행시입니다. 서행시 이렇게 시동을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다른 생각을 하셨어요. 일단은 그거를 좀 짚어드릴 겸 해서 제가 답변을 하려고 마음먹은 겁니다. 자, 신호 받으려고 속도를 줄이면 가끔 시동이 꺼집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속도를 줄인다. 그러면 정차 순간에 가깝습니다. 차량을 속도를 줄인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문제 때문에 진단을 하셨던 것 같은데 엔진 그 체크 경고등이 없다. 경고등이 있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또 스캔 찍어도 안 나온다. 이게 안 나올 리가 없죠. 그러니까 경고등은 스캔 찍어도 안 나올 수 있지만 데이터를 보면 됩니다. 데이터를. 근데 데이터를 보지 못하고 진단을 하신 것 같아요. 오로지 고장 코드가 뭐가 있나 이쪽으로만 방향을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비를 못하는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스캔 찍어도 안 나오지만 throttle body를 청소했는데 증상이 같다. 당연합니다. 이거는 전혀 이런 경우와 throttle body 청소하고는 전혀 관계없고요. 그리고 배터리나 플러그, 점화 코일 등을 교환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자, 이런 문제하고도 시동꺼짐과 관계없습니다. 또 하나, 이제 throttle body를 교체하면 괜찮을까요? 그랬어요. 예, throttle body가 청소를 해도 안 되는데 무엇 때문에 시동 꺼질 거라고 생각하셔서 교환을 하려고 생각하셨습니까? 라고 저는 질문하고 싶어요. 또 하나는 맵 센서랑 관련이 있을까요? 했는데요. 얼핏 보면 맵 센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사실은 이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 자동차를 정비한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이해가 될 내용이 아니라서 제가 답변을 드리더라도 정비하는 정비사분이 제가 드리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어서 좀 우려스러운 바가 없지 않습니다. 자동차가 주행할 때는 시동이 꺼지는 건 아니죠. 대부분은. 근데 속도를 줄일 때 가령 고속도로를 타고 오다가 톨게이트를 지나면서 속도를 줄이지 않습니까? 또 요금을 내기 위해서 속도를 많이 줄일 때 그때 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YF 소나타가 LPG 자동차이기 때문에 가솔린 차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지만 LPG 차에서 더 많이 나타납니다. 지금 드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하나 뭐 긴 건 아니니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시동 꺼지는 것이요, RPM 때문에 시동이 꺼집니다. 자, 무슨 말이냐? 속도를 줄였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그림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높은 RPM으로 주행합니다. 그러다가 속도를 줄입니다. 이렇게 떨어져야 돼요. 떨어지다가 완전히 정차하든 간에 그러면 이렇게 공회전 RPM에 가까운 상태로 돼야 돼요. 그런데 속도를 줄였지만 높은 RPM으로 그냥 유지되는 경우입니다. 속도를 이렇게 가다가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엑셀 페달에서 발을 뗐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RPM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이때 시동이 꺼지는 겁니다. 그러면 RPM이 높아야 된다, 낮아야 된다, 이거 규정이 뭐냐면 엑셀 포지션입니다. APS라고 합니다. 엑셀 포지션 센서를 연동해서, 자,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정차 중입니다. 엑셀 포지션이 지금 현재 공회전 상태. 그리고 악셀을 밟습니다. 달립니다. 그리고 다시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내립니다. 자, 이때 시동이 꺼지거나 아니면 완전히 정차 상태가 됐을 때 시동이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공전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공전. 그리고 여기는 주행입니다. 주행. 그리고 여기는 어때요? 이제 감속이겠죠. 감속. 여기는 속도를 줄이는 감속. 이렇게 다시 정차 또는 공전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RPM을 여기다가 다시 연동을 해서 그리겠습니다. RPM을 연동해서 그릴 테니까요. 현재 공전 RPM이죠. 그 악셀을 밟습니다. 그럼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주행을 합니다. 높은 상태로 가다가, 자, 여기서 이 엑셀 포지션 센서와 연동을 한다면 어떻게 돼요? 내려가야죠. 이렇게. 그리고 또다시 이런 모습이 돼요. RPM이. 그런데 우리 선생님 자동차는 감속 시에 안 떨어지고 그냥 이 높은 상태로 그냥 간다. 이런 상태입니다. 물론 약간의 변동은 있을 수 있지만 엑셀 포지션과 버금가는 이렇게 연동해서 RPM 변화가 없다. 그러면 ECU가 시동을 꺼버리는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엑셀 포지션과 악셀 페달 그 센서를 파형으로 찍는 방법이 있는데요. RPM은 계기판에서 또는 진단기에서 숫자로 나오기 때문에 쉽습니다. 근데 엑셀 포지션은 파형으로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파형을 찍어 놓고 이렇게 이런 지금 그림이 나오도록 찍어 놓고 그 다음에 RPM이 여기에 따라서 높아지고 낮아지고 이렇게 감속, 증속, 그 다음에 주행, 감속, 또 정차 이런 모습에 따라서 RPM이 변하는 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참고로 해보시면 진단하는데 또 정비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산소 센서입니다. 산소 센서. 이게 뭔 말인가? 산소 센서라니 이럴 수 있어요. 자, 여기다가 산소 센서 그림을 다시 한번 넣겠습니다. 공전 중에 공전 영역에서요, 산소 센서 피드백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엑셀을 밟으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로 주행합니다. 이 RPM이 높은 상태니까요. 이렇게 피드백을 하다가 다시 감속 지점에 오면 얘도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정차되는 순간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시동이 꺼질 수 있는 조건이 되면요, 어떤 상태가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죠. 피드백을 계속 하는 겁니다. 이렇게 높은 RPM에서. 그림이 좀 그런데 이렇게 높은 RPM에서 피드백을 한다. 아니면 여기서 계속 주행을 하는 상태가 되면요, 파형이 일자로 나옵니다. 이렇게 일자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또 하나는 무지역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는 파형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내려가면, 속도를 줄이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또 피드백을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해요. 그러면 이 산소 센서가 속도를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연료가 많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 영역이 곧 연료가 많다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자, 다시 색깔을 바꿔서요. 여기 영역은 산소 센서를 통해서 ECU한테 야, 연료가 너무나 많이 와, 연료를 좀 줄여줘 라고 신호를 보내는 영역이에요. 그런데 속도가 줄고 그 RPM이 낮아지면 이렇게 낮아졌어요. 그러면 피드백 역시 내려가야 된다는 말이죠. 근데 내려가지 않아요. 그랬을 때 ECU는 시동을 끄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엑셀 포지션 값이 기본이다. 엑셀 포지션이 이렇게 기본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0V라고 치고요. 이거는 0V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주행합니다. 엑셀 포지션이 APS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를 엑셀 포지션으로 안 보고요, TPS라고도 합니다. Throttle position sensor입니다. 그러니까 엑셀 포지션이나 throttle position sensor나 똑같은 의미이기 때문에요. 뭐라고 명칭을 부르더라도 파형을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공전 상태에서 나오고 있으면 그냥 이런 상태로 가겠죠. 계속 공전 상태로 있다가 이제 뭐 이렇게 가령 여기가 한 500 이렇게 500mV 또는 뭐 2V, 200, 0.2V니까 얘는 약 200mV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공전이고요. 엑셀 밟으면, 엑셀을 최대한 밟으면 여기 4.5V 이상 나옵니다. 4V, 4.5V 이상 나오고요. 이때 RPM 신호를 본다. RPM 데이터에 RPM이 어떻게 나오나 본다. 그럼 공전이니까 공전영역에서 어떻게 나와요? 보통 750 RPM 나오죠. 그럼 이 상태에 있다가 악셀 밟은 영역이 가면, 이렇게 밟은 영역이 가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1500에 2000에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서 이제 이 상태로 주행을 해요. 근데 똑같은 RPM 주행이 아닙니다. 밟으면 약간 올라갔다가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서 주행을 합니다. 근데 감속 영역이 오면 줄어야 할 거 아닙니까? 서서히 줄을 것이고, 그 다음에 완전히 정차 영역이 되면 또다시 낮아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앞에서 봤던 750이 이 뒤에서도 750 RPM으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변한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안 변하는가? 이건 이제 스캔을 통해서 찾는 겁니다. 그런데요, 일단은 산소 센서 하나 넣겠습니다. O2 센서라고 합니다. 산소 센서를. 그래서 산소 센서는 피드백을 공전 영역에서 한다. 그러다가 엑셀을 밟으면 쭉 올라갔다가 피드백을 이렇게, 자, 일단 정상적인 차량으로 보고요. 빠르게 피드백을 하다가 서서히 줄었다가 또다시 피드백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 영역이 되면, 지금 현재 이 영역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이렇게 피드백을 하고 있다면, 이 영역에서 피드백을 한다 그러면, 아, 이거는 시동을 꺼진다. 끌 수밖에 없다, 이슈가. 그런데 RPM이 변하지 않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가정하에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산소 센서가 공전이나 감속 시에 농후하다, 연료가 많이 들어온다라고 ECU한테 보내는 경우, 이런 경우는 많습니다. LPG 차가 그렇습니다. 주로. 그러니까 LPG 자동차에서는 산소 센서가 농후와 희박 이 영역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시동을 끈다. 그러니까 자, 자동차가 정상적일 때 피드백을 한번 보죠. 피드백을 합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쭉 올라갔다가 또 엄청나게 빠르게 피드백을 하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합니다. 이게 정상일 때 그 산소 센서 파형입니다. 정상시요. 이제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러면 무엇 때문에 속도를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연료가 많은 영역으로 표시가 되느냐, 피드백 파형을 나오느냐.
자, 이건데요. LPG 자동차는 vaporizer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vaporizer의 압력이 높은가를 보셔야 됩니다. 만일에 vaporizer의 압력이 높지 않다면 그때는 vaporizer에서 누설 가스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엑셀 밟고 놓고 할 때마다 정밀하게 제어를 해서 가스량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LPG 자동차니까 vaporizer를 바꿔야 되겠죠. Vaporizer를 바꾸면 된다. 그리고 가감속은 하는데 좀 느리다 이런 경우 엑셀 페달을 놨을 때도 가스 압력이 뚝 떨어지거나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거나 그렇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가스 압력을 조절하면 됩니다. vaporizer의 가스 압력이 얼마인지는 정비사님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선생님은 차만 갖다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throttle body를 교체하면 되나요? 글쎄요, 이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MAP 센서를 관련이 있느냐? 근데 MAP 센서하고도 관련 없습니다. 그리고 뭐 배터리나 이런 것들은 전혀 관계없고요. Throttle body 청소를 해서 시동 꺼지면 잡는다, 이건 전혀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나오지 않은 스캐너를 통해서 경고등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스캐너를 찍어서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이 안 된다면 뭐 그 단골로 다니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스캐너를 찍으면 RPM부터 엑셀 포지션, 점화시기, 연료분사량, ISC 값 등등등등 수십 가지 나옵니다. 그런 데이터를 보고서 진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한테 찾아가셔야 돼요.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고쳐집니다. 대부분은 그렇잖아요. 실력이 있든 없든 간에 내가 다니는 곳이 최고다 생각하고 다닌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필요 없는 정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전자제어 자동차는요, EMS를 잘 아는 분을 찾으셔야 돼요. EMS입니다. 뭐 우체국 택배 이름이 아니라 Engine Management System입니다. 엔진을 관장하는 컴퓨터 속의 프로그램을 분석해서 찾아낼 수 있는, 정비하는 그런 정비가 가능한 정비사를 찾는다. 그러니까 EMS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알고리즘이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전자제어 엔진의 알고리즘을 잘 알거나 또는 EMS를 잘 아는 뭐 이런 분들을 찾아가서 정비를 하시면 아마 진단하는데 불과 5분에서 10분이면 진단이 가능하고요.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쉽게 찾아내서 정비할 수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단골이 이런 진단이 불가능하다면 이웃집이라도 또 그 이웃집이라도 다니시면서 정비를 해줄 수 있는, 쉽게 찾아낼 수 있는, 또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산소센서 파형을 진단할 수 있는.
부분을 잡으면 정비하는데 아주 쉽게 해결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우리 선생님한테 답변도 드리고 그럴 것 예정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뭐 제 채널에 오셔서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다면 뭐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 자동차 관리하는데 조금은 더 효과적인 뭐 저비용 고효율 자동차 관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권영호TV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